쌤, 저 대학 상담이요.
어, wallboong아 와서 앉아라. 어디 보자, 지망대학이. 진심이니?
네.
스카이라고?
네.
다시 적어와.
네.
야, 네 내신으로 스카이? 너 임마 네 성적으론 인서울도 가기 어려워.
아니요, 저 수시가 아니라 정시로 갈 건데요.
너 육모 몇 나왔는데?
사사삼사사요.
어, 다시 적어와.
아니 쌤, 제가 진짜 구모 때 기적 보여드릴게요.
너 임마 삼모 때도 육모의 기적 보여주겠다며.
쉽게 오지 않으니까 기적 아닐까요?
하여간 한마디도 안 줘요 저거.
저 그래도 열심히 하면 서성한은 가능하다고 하던데요.
누가 그래?
수만이에서요.
내가 고삼 몇 년을 맡았는데 니같이 말한 네 선배들 싹 다 재수학원 갔어. 너도 좋은 말로 할 때 수시나 써라.
원래 대학은 학교 쌤 말 듣는 거 아니래요.
누가 그래?
오르비에서요.
너 진짜 한 번만 더 어디 사이트 얘기하면 쫓아내버린다.
전 서성한 이하론 학교로 안 보여요.
하, 그럼 일단 수시로 안정권 몇 개만 넣어보자.
정시.
여기 대학지도 한번 봐볼까?
정시.
너가 일 학년 성적은 괜찮아서 수시 쓸 수는 있거든.
정시.
여기 밑에 호식대 농촌과학과는 어때?
정시.
아우 이 새끼. 알겠다. 그럼 논술도 쓸 생각 없는 거지?
정시.
연대는 논술 쓰면 최저 없이 갈 수 있다는데.
정, 정시.
너 지금 망설였지?
정시.
그래, 네 알아서 하겠지. 그럼 구모 후에 다시 상담하는 걸로 하고 교실 가서 다음 번호 불러와.
쌤, 저 한번 논술을 써볼까요?
또 왜? 갑자기?
저 진짜 논술 쓰면 스카이 가능할까요?
아니 이 새끼야, 논술이 조수로 보이니?
나름 할만하다는데요.
누가 그래?
스겔에서요.
나가.